안녕하세요. 포낙보청기 동작센터 장경희 원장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드리는데요. 방금 전에 이제 전화로 고객분께서 전화가 오셔서 보청기로 구매하기 전에 여러 가지를 물어보시느라고 오랫동안 통화를 했는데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고객분들이 궁금하신 점들이 무엇일까? 그래서 고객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 10가지를 따로 한번 모아봤습니다. 그래서 영상 통해서 미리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보청기 보조금을 받아서 구매할 수 있다는데 저도 보조금 받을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세요. 첫 번째로는 보청기 보조금을 받으려면 반드시 청각장애인증이 있어야 됩니다. 장애 등록이 돼 있어야 되고요. 다른 장애는 해당이 되지 않고 청각장애인증이 있어야 되고, 국가유공자다, 수급자다, 연세가 많다, 귀가 많이 안 들린다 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청각장애인증이 있어야 한쪽 귀를 99만 9천원 혹은 111만원 보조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애인증을 먼저 만들어야 되고요. 청각장애인증을 만드는 거는 보청기 센터에서 하는 게 아니고 병원에서 하는 겁니다. 전체 기간은 약 8에서 9개월 정도 걸리고 병원 진료비는 약 20, 30, 40만원 정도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애인증을 만들어 와야 보청기 하실 때 보조금을 받아서 자부담만 조금 내시고 보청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보청기를 구매하려고 하는데 뭘 준비해 가야 되냐고 여쭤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병원에서 청력검사를 하고 와야 되냐, 검사 결과가 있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데 따로 검사 결과는 필요 없고 몸만 오시면 됩니다. 보청기 센터에 병원과 동일하게 청력검사 할 수 있는 시설과 장비가 있기 때문에 몸만 오셔서 보청기 센터에서 청력검사 하시고 그 다음에 검사 결과 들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이 원하시는 보청기를 소리를 들어보고 모델을 결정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몸만 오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제 보청기를 상담하는 과정 중에 나에게 맞는 보청기를 추천해 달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먼저 보청기를 선택할 때는 귓속형으로 할지 귀걸이형 타입을 할지 타입을 먼저 결정하는 게 우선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모델을 결정하는 건데, 보통 보청기 모델을 결정할 때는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하고도 관련이 큽니다. 내가 시끄럽거나 소음 환경에 많이 가거나 혹은 중요한 회의를 많이 하거나 어떤 교육을 받거나 직장 생활을 하신다면은 조금 상위 모델을 권해드리고요. 그렇지 않고 아주 시끄러운 곳을 자주 안 가시거나 그렇다면은 아주 고가보다는 중간 모델 혹은 밑에 모델도 추천드리기도 합니다.
요즘에 주로 많이 하는 모델 같은 경우는 청각장애인이 보조를 받는 보조금 모델을 장애인 아니고도 일반인도 구매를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모델 같은 경우는 가성비 모델로 판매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보청기 모델은 돈이 문제겠죠. 금액이 문제인데 상위 모델로 가면 갈수록 소리가 좀 더 부드러워지고 소음 환경 속에서도 말소리가 조금 더 잘 들린다. 그래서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예산과 그 다음에 라이프 스타일 두 가지를 잘 고려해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보청기 수명을 많이 물어보세요. 얼마나 쓸 수 있는지 물어보십니다. 보청기는 몸에다 착용을 하고 다니고 또 몸에서 땀도 나고 체온도 있고 하다 보니까 수명이 영원히 쓸 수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장애인 모델이 보통 5년에 한 번씩 보조금이 나오는데 이는 나라에서도 수명을 한 5년 정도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꼭 5년이 아닙니다. 관리를 잘 하신다든지 그 다음에 중간에 어떤 AS를 받아서 부품을 교체한 경우에는 또 수명이 더 길게 늘어나게 되죠. 그래서 보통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한 4년, 5년, 6년 정도 쓰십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보청기를 구매하실 때 한쪽만 해야 될까요? 양쪽을 해야 될까요? 라고 여쭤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 보청기 매장에 오실 때 한쪽만 청력이 떨어져서 오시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양쪽 모두 청력이 나쁜 경우가 많이 있는데 나는 한쪽은 그래도 좀 좋으니까 좀 더 나쁜 쪽에 사용을 하겠다 라고 얘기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보청기를 한쪽만 하시는 거는 반만 잘 듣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소음 환경이라든지 그 다음에 여럿이서 대화할 때는 한쪽에 보청기만 있기 때문에 이쪽만 잘 들리고 이쪽은 잘 안 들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청기를 한쪽을 하는 경우에는 반만 잘 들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청력에 따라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은 보청기는 기본이 양쪽이고, 예를 들어 한쪽이 전혀 안 들린다 그런 경우는 어쩔 수 없이 한쪽만 쓰게 되겠지만은 보청기의 기본 개념은 양쪽 착용이 우선입니다. 다음은 이제 보청기 금액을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구매할 때 저희가 이제 가격표를 보여드리고 얼마 얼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보통 가격대가 얼마가 많이 있냐라고 물어보시는데요. 청각장애인 모델 가격 고시제가 지정된 2020년부터 보청기 모델은 기본형 금액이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쪽 기준으로 보통 100만원대부터 그 다음에 보조금 아닌 모델, 최신형 최고급 모델 같은 경우는 보통 200에서 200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양쪽으로 하시면 이제 곱하기 2가 되겠죠. 그래서 보청기는 양쪽으로 했을 때 보통 200만원부터 300, 400, 비싸면 400 훨씬 넘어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다음은 보청기 고장이 나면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봅니다. AS는 어디에 맡겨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보통 보청기 회사 본사들은 별도의 고객을 위한 고객센터를 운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보청기가 고장이 났을 때는 구매하신 보청기 센터에다가 말씀을 하시고 거기에 AS를 맡기시면 됩니다. 센터에서 직접 부품을 교체하거나 예비 부품이 있는 경우에는 바로 현장에서 교체할 수가 있고요. 그게 아닌 경우라면 본사에서 수리를 해야 한다면 제품을 갖다가 본사로 AS를 보내겠죠. 그동안에 이제 보청기 센터에서 가지고 있는 예비 보청기라든지 이런 거를 무상으로 빌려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무상 보증입니다. 보청기, 보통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보증기간이 1년 정도 되는데요. 대부분의 보청기는 보증기간이 2년 정도 됩니다. 2년. 그 2년은 보청기 사용하고 있을 때 저절로 고장이 나는 경우에 해당이 되고, 내가 이거를 밟아서 깨트린다든지 강아지가 씹어 물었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자비로 고쳐야 됩니다. 현재 제가 운영하고 있는 포낙 보청기의 경우에는 충전식 보청기의 배터리 보증기간이 다른 회사와 달리 3년입니다. 그래서 충전식 보청기 쓰는다면 포낙 보청기를 써보시는 거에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조금 심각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요. 보청기를 여기서 구매했는데 보청기 센터가 없어지면, 폐업하면 어떻게 되나 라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동안 이 센터에서 관리를 잘 받았는데 오늘날 갑자기 센터가 없어지면 난 이 제품의 AS라든지 조절을 어디서 받아야 되나 라고 여쭤보시는데요. 포낙 보청기든 시그니아 오티콘이든 주변에 여러 가지 그 주변에 대리점들이 있기 때문에 만일 여기서 폐업을 하시더라도 그 센터에 가셔서 AS를 받아도 되고요. 만일 조절이라든지 그런 서비스가 필요한 경우에는 일정의 비용을 내고 앞으로 이 센터에서 내 보청기를 좀 조절을 해달라 라고 하시면 흔쾌히 아마 조절을 해주실 거예요. 다음은 보청기를 분실하면 어떻게 되나 라고 물어보십니다. 분실하면 보청기를 하나 주나요? 라고 여쭤보기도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보청기 본사에는 보상 프로그램이 있으나 실제로는 보청기를 실제 판매했던 금액하고 좀 괴리가 차이가 좀 있어요. 그래서 보청기 센터 자체적으로 그런 분실 보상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보청기 매장에서 두 번째, 세 번째 보청기를 구매한다 할 때는 기존 고객도 있지만 아마 조금 재구매하면 조금 더 할인을 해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보청기를 분실했을 때는 보청기 센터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보상 프로그램에 따라서 약간 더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분실하지 않도록 분실 방지 끈이라든지 여러 도구들이 있기 때문에요. 그 도구를 잘 이용하시면 잃어버리지 않고 오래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고객분들이 전화로 혹은 센터에 왔을 때 많이 문의하시는 내용을 급하게 한번 찍어봤는데요. 사실 이 컨텐츠는 오래전부터 기획을 하고 있었는데 자꾸 미루다 보니까 안 될 것 같아서 급하게 이렇게 카메라를 켜서 내용을 남겨보고 있습니다. 또 추가 내용이 있으면 제가 다음에 또 영상으로 남겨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